영원한 규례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길거리 지나가시다가 유월절을 아세요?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들 있잖아요. 유월절을 아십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들, 하나님의 교회 사람들이죠. 그리고 안식일을 지켜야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왜 당신은 주일에 예배를 드립니까? 왜 일요일에 예배를 드립니까? 하나님께서 분명히 안식일을 지키라고 그랬는데 안식일은 토요일이잖아요. 그러면 토요일 예배를 드려야지 왜 주일날 예배를 드립니까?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 아마 여러분 만나셨을 줄 믿습니다. 정말 토요일에 안식일에 예배를 드리는 게 맞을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10계명의 첫 번째 계명이 안식일을 지키라는 거잖아요. 그럼 우리 안식일을 지금 안 지키고 있는 건데 우리 잘못된 거 아닐까요? 여러 가지 의문이 들죠. 오늘 그 의문을 좀 여러분 해소하기를 바랍니다. 절기라고 할 때 이 절기라는 말이 히브리 말로 모에드라고 합니다. 모에드. 이 모에드라는 말이 참 기가 막힌 말이에요. 정해진 때와 시간을 말할 때 모에드라는 말을 씁니다. 때와 장소, 시간과 공간을 의미하는 거죠. 재미있는 게요. 하나님께서 모세한테 성막을 만들으라고 시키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 그 사이에 하나님께서 회막을 지으라고 하시고 그 회막에 거하신단 말이죠. 그 회막의 이름을 히브리 말로 모엘 오헤드라고 합니다. 오헬 모에드. 한번 따라해 볼까요? 오헬 모에드. 오헬 모에드라는 말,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하나님께서 만나주신다 이런 뜻입니다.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만나주시는 곳, 바로 거기가 회막이죠. 하나님의 성막인 것입니다. 그럼 아무 때나 만나주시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있어요. 그 때가 바로 절기, 모에드입니다. 대표적인 게 뭐가 있을까요? 대표적인 절기, 안식일이 있어요. 안식일도 절기입니다. 안식일, 또 월삭, 유월절, 무교절, 칠칠절, 초막절, 나팔절, 대속죄일, 다 이런 절기들이 하나님 인간을 만나주시는 그런 시간입니다.
지난주가 맥추감사주일이었는데 제가 깜빡해서 오늘 맥추감사 예배를 드립니다. 여러분, 이 맥추라고 할 때 이 맥자가 보리 맥자잖아요. 그죠? 근데 여러분, 보리의 종류가 여러 개가 있어요. 우리는 그냥 하나만 생각하는데 보리 종류가 여러 개가 있습니다. 밀도 사실 보리의 일종이에요. 보리를 대맥이라고 하고요. 밀은 소맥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맥추감사절은 보리와 밀을 수확하는 날과 관련이 있어요. 그러니까 교회 절기인 맥추감사절, 이게 사실은요, 유대인의 절기와 관련이 있습니다. 유대인의 절기로부터 유래된 거예요. 여러분 잘 알다시피 유대인의 3대 명절이 있잖아요. 3대 절기라고 하죠. 뭐가 있습니까? 유월절, 칠칠절, 초막절. 여러분 유월절을 아마 아실 거예요. 유월절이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해서 하나님께서 데리고 나온 날, 그날이 이제 유월절이란 말이죠. 하나님의 구원이 시작된 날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 유월절을, 요 때를 첫 달로 잡습니다. 정월로 잡아요. 정월. 그래서 유월절은 유대인의 원력으로 아빕월 14일입니다. 이 아빕월이 1월이에요. 1월. 정월입니다. 정월 14일. 근데 이게 태양력으로는요, 4월에 해당돼요. 요 차이가 있습니다. 요 4월이면 계절로는 이제 봄이잖아요. 요때 보리가 누렇게 익습니다. 그래서 아빕월이라고 할 때 그 아비브가 봄이라는 뜻이에요. 봄. 이스라엘의 수도가 여러분 뭡니까? 이스라엘의 수도. 텔 아비브거든요. 텔 아비브. 텔 아비브. 텔은 언덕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텔 아비브 하면은 봄의 언덕이다 이런 뜻입니다. 아주 도시 이름이 낭만적이죠. 자, 그 유월절이 이제 1월 14일, 정월 14일이고 태양력으로 하면 4월 14일이에요. 그 다음 날 1월 15일부터 일주일간을 무교절이라고 합니다. 무교절. 표를 좀 보시면 무교절이라고 그래요. 왜 무교절이냐? 요때 무교병을 먹어요. 무교병이 뭔지 아시죠, 여러분? 누룩이 들어가지 않은 빵. 그 빵을 일주일 동안 먹습니다. 그래서 무교절이에요. 요때 먹는 무교병은 보리빵입니다. 보리를 수확하는 때이기 때문에 보리빵을 먹는 거예요. 이스라엘에 주로 이제 나는 곡식이 보리와 밀입니다. 근데 순서가 있어요. 먼저 보리가 나고요. 그 다음에 밀이 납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서 5장 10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서 길갈에서 유월절을 지킵니다. 그리고 유월절 이튿날에 그 땅의 소산물을 먹되 무교병과 볶은 곡식을 먹었는데 그 후에 만나가 그쳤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광야에서 살다가 이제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온 거예요. 그리고 가나안 사람들이 농사지은 그 보리를 수확해서 누룩을 넣지 않은 보리빵을 구워서 먹은 겁니다. 그러니까 만나가 그친 거예요. 자, 그 첫 보리 이삭을 추수한 날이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그 첫 보리 이삭을 추수한 날, 그날을 초실절이라고 합니다. 초실절. 그 초실절의 유래가 오늘 본문에 나와 있어요. 자, 다 같이 오늘 본문 9절에서 11절, 9절에서 11절까지 같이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가서 너희의 곡물을 거둘 때에 너희의 곡물의 첫 이삭 한 단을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너희를 위하여 그 단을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흔들되 안식일 이튿날에 흔들 것이며. 자, 여러분 보세요. 이게 아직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이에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께서 모세한테 말씀하시는 거예요. 모세를 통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제 너희가 얻은 첫 이삭 단이 있을 거다. 그걸 하나님께 바치라 이겁니다. 여러분 어느 나라 어느 민족이든지 다 절기가 있어요. 다 명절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명절, 대표적인 명절이 뭡니까? 설, 추석 이런 게 있잖아요. 근데 대부분의 절기의 유래는 어떤 사건이 일어난 후에 사람들이 그걸 기념하기 위해서 절기가 만들어집니다. 근데 유대인의 절기는 그 반대예요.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먼저 말씀이 선포됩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해요. 이 큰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이 뭘 믿는다고요? 우리가 믿는다는 때 뭘 믿는다고요? 예? 뭘 믿는 겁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거라 그랬잖아요. 여러분 이거 기억하세요. 뭘 믿는 겁니까? 말씀을 믿는 거예요. 말씀이 이루어질 걸 믿는 거, 이게 신앙입니다. 믿으면 사건이 일어나는 거예요. 사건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믿는 것이 아니라 믿으면 사건이 일어나는 겁니다. 이 순서가 중요해요. 절기는 그걸 가르쳐주고 있어요, 우리한테.
자, 보세요. 하나님이 모세한테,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선포를 하라는 거예요. 너희가 가나안 땅에 가서 얻은 첫 이삭을 제사장한테 가져가라. 그러면 제사장이 너희를 위해서 그 단을 여호와 앞에 들고 흔들 거다. 자, 제사장이 누구를 위해서 단을 흔든다고요? 우리를 위해서. 너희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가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흔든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보세요. 여러분, 흔드는 날이 언제냐? 흔드는 날이 언제입니까? 안식일 이튿날이에요. 자, 안식일이 언제입니까? 안식일, 7일째 되는 날이죠. 7일째 되는 날. 그럼 그 이튿날이면 언제죠? 8일째 되는 날이잖아요. 바로 일요일이에요. 바로 주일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날이 언제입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날. 네? 금요일이 맞아요. 네. 못 박히신 날이 바로 유월절이에요. 유월절. 그날이 금요일이었어요. 그래서 그날을 성금요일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금요일 저녁부터 토요일 밤까지가 안식일이에요. 금요일 저녁부터 토요일 밤까지. 그게 안식일이란 말이죠. 그래서 성경에 보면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려고 하면서 안식일에는 하지 말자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안식일을 피해서 빨리 금요일 아침에 십자가에 못 박은 거예요. 금요일 저녁이 되면 이제 안식일이 시작되니까 빨리 아침에 못 박아 죽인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3일 만에 부활하시잖아요. 그렇죠? 그날이 언제입니까? 바로 안식 후 첫날이에요. 안식 후 첫날, 바로 주일입니다. 오늘 본문 11절에 제사장은 너희를 위하여 그 단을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흔들되 안식일 이튿날에 흔들 것이며 그랬단 말이죠. 자, 안식일 이튿날 바로 안식 후 첫날 일요일입니다. 그러니까 초실절이 언제냐? 바로 일요일, 주일이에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20절에 사도 바울이 뭐라고 합니까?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첫 열매가 되셨다. 예수님의 부활을 초실절에 하나님께 드리는 첫 이삭단에 빗대어서 말하는 겁니다.
많은 이단들이 토요일에 예배를 드려요. 제7안식교, 하나님의 교회, 다 토요일에 예배를 드리잖아요. 다 안식일을 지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근데 우리는 언제 예배 드립니까? 주일에 예배 드리잖아요. 뭐가 맞는 거죠? 주일에 예배 드리는 게 맞는 거예요. 여러분, 기독교는 부활의 종교입니다. 아멘입니까? 왜 우리가 주일에 예배를 드리는가? 예수님의 부활을 믿기 때문이에요. 또 하나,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부활할 거를 믿기 때문입니다. 아멘입니까? 자, 또 보세요. 초실절에 첫 이삭단을 베서 이삭단을 제사장한테 가지고 가면 제사장이 그걸 받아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그 단을 높이 들어서 흔들어요. 이렇게 흔들어요. 이거를 요제라고 합니다. 그냥 들어올리기만 하는 거는 거제라고 그래요. 들어올려서 흔드는 거는 요제라고 합니다. 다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예요. 그런데 12절에 보니까 그 단을 흔드는 날에 1년 되고 흠없는 숫양을 여호와께 번제로 드리라고 나와 있어요. 자, 1년 된 흠없는 숫양, 그 숫양을 번제로 드리라. 그냥 숫양이 아니에요, 여러분. 흠없는 숫양입니다. 자, 누굴 예표하는 겁니까? 예수님을 예표하는 거예요. 그 다음 13절을 보세요. 다 같이 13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3절입니다. 시작. 그 소제로는 기름 섞은 고운 가루 10분의 2 에바를 여호와께 드려 화제로 삼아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고 전제로는 포도주 4분의 1 힌을 쓸 것이며. 자, 소제는 곡식을 갈아서 빵을 만들어서 태워드리는 것을 소제라 그래요. 여러분, 빵 굽는 냄새가 어때요? 빵 굽는 냄새가 구수하잖아요. 그 향기로운 냄새를 하나님께서 흠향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또 뭐가 더해지는가? 포도주가 더해져요. 전제로는 포도주 4분의 1 힌을 쓰라 그랬잖아요. 자, 빵과 포도주 뭐가 연상이 됩니까? 성찬 예식이 생각나잖아요. 주님이 잡히시던 날 밤에 제자들에게 나눠주었던 빵과 포도주가 연상되죠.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이 언제라고요? 주일이죠. 바로 초실절이잖아요. 초실절. 누가복음 24장에 보면 엠마오로 내려가는 제자들한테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요. 두 제자한테 나타나셔서 그들과 함께 식사하시면서 떡을 떼서 나눠줄 때 눈이 밝아져서 예수님인 줄 알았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날이 바로 주일, 초실절이에요.
자, 그런데 더 놀라운 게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유대인의 절기 중에 유월절 다음에 뭐가 있다고요? 칠칠절이 있잖아요. 칠칠절은 왜 칠칠절일까요? 칠칠절은 왜 칠칠절이냐? 7 곱하기 7 하면 뭐가 돼요, 여러분? 7, 7이 49, 49잖아요. 그래서 칠칠절은 49일째 되는 날이에요. 뭐로부터 49일째 되는 날인가? 초실절로부터. 초실절. 첫 보리 이삭을 베는 날로부터 49일째 되는 날. 그날이 바로 칠칠절입니다. 자, 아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길갈에서 유월절을 지키고 그 유월절 이튿날에 자기들이 농사 지은 게 아니라 가나안 사람들이 농사 지은 거를 그 보리를 수확해서 보리빵을 구워 먹었다 그랬잖아요. 자, 그 첫 보리를 수확한 날이 초실절이에요. 그날로부터 49일째 되는 날 칠칠절입니다. 49일 동안 계속해서 보리 이삭을 베는 추수를 하는 거예요. 49일 동안. 처음 보리 이삭을 베는 날부터 49일 동안 7주 동안 계속 수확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 칠칠절 바로 다음 날이 오순절이에요. 여러분, 이 순이라는 게 10을 말하는 겁니다. 10. 그러니까 오순이면 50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순절은 50일째 되는 날이에요. 언제부터 50일째 되는 날인가? 첫 보리 이삭을 베는 날로부터 50일째 되는 날입니다. 이 오순절을 다른 말로 맥추의 초실절이다 이렇게 말해요. 맥추의 초실절. 그러니까 초실절이 두 개가 있는 거예요. 하나는 그냥 초실절, 또 하나는 맥추의 초실절. 이날 바로 맥추의 초실절은 보리가 아니라 밀을 베는 날입니다. 밀이삭을 베는 날이에요. 자, 그럼 이날 맥추의 초실절, 이날이 오순절인데 이날이 언제일까요? 바로 주일이에요. 이날이 바로 주일입니다. 자, 오늘 본문 15절을 보세요. 안식일 이튿날 곧 너희가 요제로 곡식단을 가져온 날로부터 세어서 일곱 안식일의 수요를 채우고 일곱 안식일 이튿날까지 합하여 50일을 계수하여 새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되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일곱 안식일이 지나고 그 이튿날이 50일째인데 이날이 안식 후 첫날이니까 주일이란 말이에요. 주일. 여러분, 이게 기가 막힌 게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부활하신 날이 주일이잖아요. 이날이 초실절이라고 그랬죠? 첫 보리싹을 베는 날이죠. 그날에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40일 제자들과 함께 계십니다. 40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계셨어요. 그리고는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하늘로 들러 올라가셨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제자들한테 너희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기다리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정확하게 열흘 후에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하던 제자들한테 성령이 임합니다.
이날이 언제입니까? 오순절이잖아요. 바로 맥추의 초실절이에요. 이날도 주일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이 초실절인데 성령이 오신 날도 초실절이에요. 공통점은 뭡니까? 첫 번째 열매라는 거예요. 여러분, 첫 열매가 있으면 두 번째, 세 번째 열매도 있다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계속해서 이 열매가 열릴 거라는 거예요. 교회에서 보통 맥추절을 유대교의 칠칠절로 생각합니다. 신약시대에 와서는 근데 이 칠칠절을 오순절이 대체하게 돼 있어요. 칠칠절을 오순절이라고 그냥 말해요. 예수님이 오직 너희에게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랬는데, 정말 예수님의 말씀대로 오순절에 성령이 임하고 제자들이 성령 충만해서 복음을 들고 땅끝까지 가서 복음의 증인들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교회들이 세워져요. 그리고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복음이 전해진 겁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맥추 감사 예배를 드리잖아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하나님의 절기를 선포하시면서 하시는 중요한 말씀이 있어요. 바로 영원한 규례다 이 말씀입니다. 영원한 규례라는 거예요. 우리가 영원히 지켜야 될 법과 규칙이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영원하다는 게 뭡니까? 영원하다는 거. 영원하다는 정의가 뭐죠? 사전에 찾아보면은요, 어떤 상태가 끝없이 이어지는 거를 영원하다 그래요. 어떤 상태가 끝없이 이어지는 거예요. 또 하나, 시간을 초월해서 변하지 않는 거를 영원하다 이렇게 말합니다. 출애굽기 3장에 보면 하나님이 당신의 이름을 말씀하시는 장면이 나와요. 출애굽기 3장 15절이죠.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하나님이 나는 스스로 있는 자 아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영원한 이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영원이란 말을 붙이려면 두 가지가 있어야 돼요. 첫째는 끝이 없어야 돼요. 그래야 영원이란 말을 붙일 수 있는 거예요. 두 번째는 변하지 않아야 돼요. 이 두 가지 속성이 있어야 영원이란 말을 붙일 수 있어요. 그래서 세상에서 영원이라는 말을 붙일 수 있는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입니다. 아멘입니까? 하나님의 이름은 영원하고요. 하나님의 사랑도 영원합니다. 또 하나님의 뭐가 영원할까요? 예? 하나님의 공의도 영원하겠죠? 또 뭐가 영원할까요?
하나님의 언약이 영원합니다. 하나님의 언약, 약속이 영원해요. 창세기 9장에 보면 하나님이 노아와 언약을 맺으시는데 하나님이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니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바로 무지개 언약이죠. 다시는 땅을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는 언약이에요. 이 언약은 영원한 언약입니다. 또 하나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이 있어요. 그 언약이 영원합니다. 창세기 17장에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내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바로 이 언약입니다. 그 언약의 내용이 뭡니까? 구체적으로. 내가 내 씨를 천하 만민을 통해서, 내 씨를 통해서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하겠다. 그거죠. 또 하나가 뭡니까? 이 가나안 땅을 너한테 주겠다는 거예요. 바로 나라에 대한 약속입니다. 백성과 땅에 대한 약속, 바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약속이에요. 하나님 나라의 언약이 영원한 언약이에요. 그래서 또 영원한 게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또 영원한 게 우리한테 아주 중요한 거, 예수님이 십자가를 통해서 이루신 구속, 이게 바로 영원합니다. 영원한 구속이에요. 히브리서 5장 8절에 그가 아들이시면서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셨도다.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셨다는 거예요. 영원한 구원을 약속하셨어요. 누구든지 예수의 십자가 보혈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생을 받는 그 영원한 구속의 은혜가 임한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다시 오겠다고 약속하셨잖아요. 그 약속은 어떨까요? 그 약속도 영원한 약속이에요. 잠시 우리가 성찬 예식을 할 텐데 예수님이 떡을 떼서 제자들한테 주시면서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또 잔을 주시면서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고 하셨어요. 이 기념하라는 거 언제까지 해야 되는가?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예요.
우리 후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이 행하신 그 성찬을 계속해서 행하는 거예요. 기념하는 겁니다. 언제까지요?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입니다. 자, 그럼 보세요. 유월절, 초실절, 칠칠절, 오순절까지 말씀드렸죠? 이제 뭐가 남았습니까? 초막절이 남았잖아요. 초막절. 여러분, 초막절을 다른 말로 장막절이라고 그래요. 히브리 말로는 이거를 수콧이라고 합니다. 수콧. 장막, 초막이란 뜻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광야에서 텐트를 치고 살았잖아요. 그래서 지금도 초막절이 되면 유대인들은 자기 집에 있는 베란다가 있어요. 베란다에다가 초막을 짓습니다. 그리고 거기 일주일 동안 거기서 살아요. 옛날에 광야에서 고생했던 거 그거 잊지 말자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초막에서 고생한 게 이스라엘 백성들만 고생한 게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어디에 계셨습니까? 하나님도 초막에 계셨어요. 하나님도 장막에 계셨잖아요. 임마누엘이라는 말이 거기서 나왔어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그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셨는지를 보라는 거예요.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잊지 말라는 겁니다. 그게 초막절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재미있는 게요. 초막절을 다른 말로 수장절이라고도 해요. 수장절. 수장이라는 말은 곡식을 전부 다 추수해서 창고에 집어넣는다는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수장이라는 말의 그 장자가 창고할 때 장자예요. 그럼 보세요. 유월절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데리고 나온 날이잖아요. 그리고 그날 예수님이 돌아가셨어요. 유월절에. 그렇죠? 그리고 초실절에 부활하시고 오순절에 성령이 임했어요. 그리고 제자들이 성령을 받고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까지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럼 이제 뭐만 남았어요? 네? 이제 들에 익은 곡식을 전부 추수해서 창고에 넣는 것만 남은 거예요. 마지막 추수가 남은 거죠. 지금이 바로 그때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는 이때가 바로 그때예요. 추수의 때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을 보내주소서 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에서 추수의 끝은 심판을 상징합니다. 오늘 특별히 맥추감사주일을 맞아서 지난 한 해 동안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가족과 일터와 또 지켜주신 건강과 물질과 모든 것들을 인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명령하신 영원한 규례를 따라서 감사의 예물을 드리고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에벤에셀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